안녕하십니까, 트레이더 정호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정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주제를 하나 정확하게 다루기로 했습니다. 바로 하락장에서 엑스알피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가, 이 부분만을 가지고 다뤄보도록 할 거고, 지금처럼 가격이 흔들리고 시장이 굉장히 불안하고 거시경제까지 불확실성이 커지는 시기에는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똑같은 실수를 반복합니다. 자, 공포에 흔들려서 저점에서 던지고 확신 없이 기다리다가 반등이 시작되면 늦게 뛰어들고, 그리고 또다시 고점에서 매수하는 악순환. 하지만 시장은 냉정합니다. 하락장에서 대응을 제대로 한 사람만 리플이 진짜 움직일 때 상승을 온전히 가져갈 수 있어요. 자, 오늘은 무조건 버텨라 이런 비논리적인 이야기가 아니라 데이터와 거시경제 그리고 on-chain 흐름, 차트의 구조, 이 네 가지를 기반으로 하락장에서 엑스알피를 어떻게 다뤄야 하는지 단계적으로 정확하게 알려드릴 겁니다. 자, 영상 끝까지 보시면 지금이 하락의 위기가 아니라 준비할 수 있는 구간이라는 것까지 명확하게 보이실 겁니다. 바로 시작해 볼게요. 하락장에서 우선 가장 위험한 건 왜 떨어지는지 정확하게 모르는 상태에서 버티는 겁니다. 그래서 먼저 하락에 대한 구조를 알아야 돼요. 하락의 원인은 크게 네 가지였습니다. 자, 첫 번째로 거시경제의 하락. 자, 지금의 시장은 코인 자체의 문제라기보다는 거시경제가 전반적으로 위험 회피 구간에 들어왔기 때문이에요. 이 근거로는 금리 인하가 지연이 됐고, 달러의 강세가 이어졌고, 마찬가지로 채권의 강세가 이어졌고, 비트코인이 그로 인해서 약세가 전환이 됐고, 그리고 글로벌 유동성이 축소했습니다. 지금의 엑스알피의 하락은 리플의 문제가 아니라 결국에 시장 전체의 문제였다라는 거예요. 우선은 아시는 분도 많이 계시겠지만 이게 제일 중요한 포인트이기 때문에 한번 다뤄봤고요. 이걸 아는 것만으로도 패닉 셀을 피할 수 있는 심리적 기준이 하나 마련되는 겁니다. 자, 두 번째, 비트코인의 약세. 리플이 아무리 강한 재료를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도 이 코인 시장의 지수 개념인 비트코인이 빠져버리면 무조건 끌려 내려갈 수밖에 없어요. 이건 상관관계가 아니라 수급 구조 자체의 문제입니다. 기관 유입은 비티씨 중심이고요. 시장 유동성도 비티씨에서 시작이 되고, 비트코인이 흔들릴 때 alt는 더 크게 빠진다는 걸 우리는 알고 있어요. 근데 반대로 비트코인이 다시 반등하기 시작하면 alt가 먼저 선 반등이 일어납니다. 즉 엑스알피의 하락은 엑스알피 자체의 펀더멘탈의 붕괴 때문이 아니고 코인 시장 전체의 흐름 때문입니다. 자, 세 번째로 엑스알피를 둘러싼 각종 호재들이 기대감이 선반영되었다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어요. 자, 이티에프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기관들과의 제휴 뉴스, 그리고 결제 인프라의 확대 등 좋은 뉴스들이 많긴 했지만 실제 자금 유입이 본격화되기 전에 기대감이 먼저 반영되면서 단기 피로감이 쌓였습니다. 자, 이 구조를 말씀드려 보자면 기대에서 선반영, 그리고 눌림, 실제 이벤트, 그리고 재평가. 이 국면은 엑스알피가 과거에도 반복됐던 전형적인 패턴입니다. 자, 그리고 아셔야 될 게 하락 시점에서는 보통 고래 지갑에서 단기 차익 물량이 나오거나 거래소로 물량이 유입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장기 보유 고래들은 이번에는 거의 움직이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자, 단기 세력만 수익을 실현했고요. 그것이 조정으로 이어졌고 장기 세력은 유지를 했습니다. 이 부분만 보더라도 구조적 상승 가능성이 유지가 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즉 하락은 구조 붕괴가 아니라 단기 세력들의 교체 과정입니다. 자, 하락장에서 엑스알피는 세 가지 전략이 필요해요. 자, 잘 들어보세요. 첫 번째, 공포 구간에서 다시 한번 기준을 잡아야 됩니다. 이 부분이 심리적 대응이에요. 두 번째, 수급과 on-chain 데이터를 기반으로 대응해야 됩니다. 세 번째, 진입과 분할 매도 전략을 수립해야 돼요. 지금부터 이 세 가지를 완전히 풀어서 설명을 드릴게요. 자, 하락장에서 먼저 해야 할 일은 심리에 대한 기준을 세우는 겁니다. 왜냐하면 심리가 무너지면 판단력 자체가 흐려지고 실수 확률이 폭발적으로 올라갑니다. 그래서 먼저 이 세 가지 심리 기준을 잡으세요. 자, 첫 번째, 이번에 리플의 하락 원인은 리플 문제가 아니라 거시경제와 비트코인이었습니다. 즉, 이 부분만 본다라고 하면 가격 때문에 엑스알피를 버릴 이유는 존재하지가 않아요. 두 번째, 가격이 아니라 흐름을 봤을 때 가격은 단기 세력에 의해 흔들리지만 흐름은 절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자, 이 흐름을 볼까요? 거시경제, 그리고 기관의 흐름, 그리고 결제 인프라의 확대, 그리고 잔고 감소, 그리고 고래 누적. 가격보다 훨씬 강력한 지표들이 아직 무너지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 하락장에서 공포에 지면은 반등이 시작됐을 때 이미 늦게 됩니다. 따라서 지금 무엇을 준비해야 되는가가 핵심 전략이에요. 자, 그리고 이 단계, 여기서부터가 핵심입니다. 엑스알피는 on-chain 데이터를 보면 하락장에서 기회인지 위험인지 매우 명확하게 보입니다. 자, 첫 번째로 거래소 엑스알피의 잔고를 봐야 돼요. 거래소 잔고가 감소하게 되면 매도 물량이 빠지고요. 그 다음에 상승 준비가 일어납니다. 잔고가 증가하면 단기 매도 압력이 증가하고 하락 가능성이 열리게 돼요. 하락장이 깊어질수록 거래소의 잔고가 줄어들기 시작합니다. 그게 바로 바닥 신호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두 번째 데이터, 고래 지갑의 움직임. 자, 고래가 계속 누적하고 있다라고 하면 상승의 준비 기간이 되는 거고요. 고래가 거래소로 이동하기 시작하면 이건 매도할 확률이 늘어나기 때문에 단기 하락 조정이 일어납니다. 특히 엑스알피는 백만 엑스알피 이상 보유한 지갑들이 움직이면 가격의 흐름들이 크게 바뀌어요. 세 번째로 확인해야 될 데이터는 네트워크 활동량입니다. 엑스알피의 결제량, 그리고 활성 지갑의 수, 그리고 엑스알피엘의 transaction 수. 이 수치가 하락장에서도 유지되었거나 증가하면 진짜 펀더멘털은 전혀 흔들리지 않았다라는 신호입니다. 하락장에서 인프라 유지가 되고 있다. 반등은 반드시 나오게 돼요. 자, 그리고 삼 단계 실제 대응 전략편. 이 파트는 실전 전략입니다. 하락장에서 엑스알피는 다음 순서대로 움직이면 돼요. 자, 엑스알피는 역사적으로 세 가지의 중요한 선이 있습니다. 지지선. 자, 일 차 지지선은 삼천 원대 구간이고요. 그리고 이 차 지지선은 이천팔백 원대 구간. 그리고 최종 지지는 이천오백 원대 구간입니다. 이 구간에서 저항 라인을 뚫어주면서 저항 라인이 지지 라인으로 바뀌는 강력한 수급이 일어났었기 때문에 이 지지 구간이 형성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구간들에서 거래량이 늘고 음봉이 줄기 시작하면 그게 바로 매수 신호가 된다라는 거죠. 자, 오늘 정리한 전략을 다시 한번 간단하게 요약하겠습니다. 엑스알피의 하락은 리플의 문제가 아니었고요. 시장과 거시경제의 문제였습니다. 그리고 하락은 구조적 변화 앞에 조정과 흔한 패턴이 반복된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대응은 심리다. 그리고 데이터, 그리고 실전의 순서이다. 그리고 하락장에서의 핵심은 역시나 지지선을 활용한 저점 매수, 그리고 준비, 그리고 재료 체크입니다. 여러분, 상승장에서 돈 버는 거는 쉽습니다. 하지만 하락장에서 대응을 할 줄 아는 투자자만 진짜 실력을 가진 투자자가 되는 거예요. 지금 엑스알피가 약세라고 해서 리플의 미래가 어두워진 건 절대 아닙니다. 시장이 조용할 때가 기회를 잡는 최적의 순간이에요. 자, 그리고 요새 제가 좀 관심을 가지고 있는 매매가 바로 신규 상장 코인들이거든요. 지금 업비트나 빗썸 켜보면은 신규 상장된 코인들이 너무 잘 가다 보니까 너무 잘 가죠. 이건 펌프 코인인데 지금 사십 원 하던 게 구백 원까지 갔었습니다. 이게 최근 일이에요. 불과 최근 일인데 이 신규 상장 코인들이 요새 굉장히 잘 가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 보니까 저도 나름대로 뭐 연구도 하고 공부도 진행하면서 어떻게 하면 이걸로 좀 돈을 크게 벌어볼 수 있을까 생각을 많이 합니다. 그런데 그 신규 상장 코인들로 급등하는 코인들로 수익을 볼 수 있는 방법들을, 종목을 발굴하는 방법들을 제가 좀 정리를 시켜가지고 구독자분들께도 알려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오늘 영상에서 조금만 말씀드려볼게요. 자, 우선은 크게 가는 놈들의 특징이 있습니다. 크게 가는 놈들의 특징이 있는데 바로 첫 번째가 신규 상장 코인 매매법이긴 하지만 바로 상장한 코인들보다는 시간이 조금 지나면서 매집이 흘러나왔던 코인들이 슬슬 거래량이 나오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 예시로 몇 개 보여드릴게요. 자, 이건 펌프코인이고 오월에 상장했습니다. 오월쯤. 두 번째로 예시로 좋은 게 심퓨처스인데 얘도 거의 작년 십이월쯤 상장을 했고 요 정도 된 게 딱 좋거든요. 지금 보면은 얘 같은 경우에는 아직 시세가 그렇게 크게 나오진 않았다고 생각하는데 그래도 팔 원부터 사십 원까지는 갔습니다. 최근에요. 불과 최근. 불과 최근에 갔다라는 거고, 또 볼게 토리. 얘도 삼월에 상장했습니다. 삼월. 이월이네요. 이월에 상장을 했고 지금 차트 보시면 얼추 봐도 아시겠죠? 사천 원부터 이만 원까지 갔습니다. 자, 최근에 진짜 잘 가더라고요. 자, 마지막으로 하나만 딱 보면 블루핀. 자, 이런 애들 있는지 모르는 분들도 계시긴 할 거예요. 근데 얘도, 얘도 오월에 상장했고 뭐 거래량 나온 거 어마무시하죠. 칠십오 원에서 이백이십오 원까지. 그러니까 이게 너무 지금 꿀인 거예요. 이런 애들이 진짜 수두룩 빽빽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매매를 안 하기가 되게 아쉽더라고요. 그러니까 눈앞에 돈이 보이는데 돈 복사가 되는데 안 한다? 그것도 좀 아니잖아요. 뭐 이 정도가 있는데 다 제가 매매를 했었던 코인들 보여드렸던 거고 수익률을 크게 봤었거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런 차트에서 손해보고 나가기도 참 쉽지 않잖아요. 어느 정도 저점에 진입해서 먹고 나왔습니다. 근데 차트 변동성이 일단 굉장히 좋거든요, 사실. 그래서 매매하기가 좀 편했고 이게 신규 상장 코인들의 장점이라고 생각을 해요. 차트가 오히려 좀 쉽습니다. 바닥 찍고 상승, 거래량 나오고. 자, 그리고 패턴이 진짜 거의 비슷해요. 블루핀, 펌프, 차트가 진짜 뭐 이상하리만치 다 비슷한데 이게 패턴이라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 특징으로는 반드시 바닥 구간이 나와야 된다. 자, 펌프코인. 누가 봐도 바닥 구간 보이죠? 누가 봐도 바닥 구간 보이고, 블루핀. 누가 봐도 여기가 바닥이죠. 바닥. 상장하고 나서, 정확히 말씀드리면 상장을 하고 나서 바닥으로 빠지는 흐름 보였다가 바닥 구간 지지, 거래량, 상승, 이 패턴이거든요. 자, 그리고 펌프코인. 얘가 수익률이 제일 좋았었는데 얘도 상장하고 뺐다가 바닥 지지, 계급등, 이런 패턴이 있어요. 그래서 바닥 구간이 반드시 나와야 된다. 자, 바닥 구간이 안 나온 코인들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야, 이거 차트 암담하죠? 차트, 와, 진짜 심각합니다, 이거. 바닥 구간이 안 나오, 안 나오고 이래서 제가 시간이 좀 된 코인들을 보시라는 거예요. 신규 상장해도. 바닥이 안 나오면 여기서 잘못 물리면 진짜 조질 수가 있거든요. 진짜 골로 갈 수가 있어요. 자, 캠프 네트워크는 그나마 다행입니다. 제가 또 유심히 보고 있는 것 중에 바운드리스가 있는데 그러니까 얘가 지금 상장하고 나서 빠지는 흐름이 나왔는데 바닥을 아직 지지를 안 해줬기 때문에 밑으로 계속 빠지는 거거든요. 바닥 구간 지지를 하는 걸 봐야 됩니다. 그래서 신규 상장 코인이라고 해도. 반대로 블루핀 볼까요? 자, 떨어지다가 확실히 지지해줬죠. 확실히 지지해주는 모습 보였기 때문에 오늘도 그렇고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정리를 해볼게요. 상장하고 하락 구간이 나왔어요. 그 다음에 바닥, 바닥을 찍어줬어 확실하게. 그리고 매집이 들어온 순간 요때 매매를 하시면 되는 거죠. 아, 마지막으로 개미털기, 개미털기 구간까지. 이 모든 게 다 갖춰지면 보통은 가더라고요. 조만간 가더라고요. 펌프코인 차트는 좀 크게 한번 봐볼게요. 얘는 좀 개미털기가 크게 나와줬었거든요. 이날에 거의 이십사 퍼센트 나왔고 이날 육 퍼센트, 사 퍼센트 뭐 이렇게 나왔습니다. 개미털기가 나오고 난 이후에 확실하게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코인들에 집중하면 당연히 수익률이 좋을 수밖에 없다. 자, 이렇게 신규 상장된 코인들 같은 경우에 개미털기가 크게 나와주는 경향이 있지만 오히려 이렇게 하락이 나와줬을 때 진입해서 다음날에 먹고 나오고 이런 매매들이 가능하다라는 게 좀 장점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이런 걸 좀 잘하거든요. 그러니까 뭐 차트를 엄청나게 뭐 세밀하게 분석한다 뭐 이런 거보다는 이 매매에도 유행이 있고 차트 패턴에도 유행이 있습니다. 그거에 좀 빠르게 대응하는 편인 것 같은데 지금은 확실히 가는 놈이 매번 가는 시장이 아니라 좀 순차적으로 올라가는 시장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보면은 상승 흐름을 지금 본다고 하더라도 계속 그냥 신규 상장 코인 중에 번갈아 가면서 상승이 나와주는 것 같아요. 거기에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대응해서 발빠르게 대응해서 제가 만들어낸 매매 방법입니다. 자, 이런 규칙들 외에도 뭐 종목을 선정하는 여러 기준이 있기는 하지만 그건 정말 제가 감에 의존하는 부분이 크기 때문에 말로 설명드리기가 좀 어렵고요. 그리고 제가 며칠 전부터 이런 코인들 문자로 공유를 사실 드리고 있습니다. 이번에 매매를 했던 게 아반티스 코인. 아반티스 코인 적은 비중으로 한번 매매해 보시라. 적은 비중으로 한 번씩 들어가서 수익 보고 나오세요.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구월 십팔일 날에 제가 뭐 구독자분이 문자 남겨주셨길래 추천을 드렸어요. 아반티스 코인 추천을 드렸는데 얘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봐볼까요? 자, 지금은 좀 하락이 많이 나와주고 있는데 구월 십팔일이면 이날입니다. 자, 이날 십삼 퍼센트 상승이 나와주고 있을 때 조금 더 올라갈 폭이 있지 않겠나 해서 추천을 드렸던 거고요. 사실 이렇게 추천을 드렸었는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사실 안 믿고 매수를 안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이날 매수를 안 하시고 답장을 안 하셨다가 토요일 날에 다시 급등이 나와주니까, 자, 토요일 날이면 이날이죠. 이날. 이날 삼십 퍼센트 급등 나와줄 때 급등이 다시 나와주니까 급등이 다시 나와주니까 문자를 주시더라고요. 제가 매수를 진행을 못했는데 지금 들어가면 안 되겠냐 이렇게 말씀해 주셔가지고 그래도 지금 어느 정도 상승폭 남았으니까 삼천삼백 원 매도 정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해서 먹고 나왔습니다. 결국에 제가 한 육십 퍼센트 수익률이 됐었고 이분 같은 경우에 그 좀 늦게 진입하셔서 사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먹고 나왔습니다. 아무래도 신규 상장들 코인에 신규 상장 코인들에 좀 관심을 안 두기가 힘든 것 같아요. 되게 좋아 보이는 애들도 사실 많고 좋아 보이는 애들도 많고 실제로 엄청나게 올라가는 애들도 많고요. 그래서 이렇게 제가 진짜 좋아 보이는 거 있으면 한 개씩 뿌려드리니까 이런 것도 한 번씩 한 번씩 문자 저 추가해 놓으시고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대신에 지금 딱 좋아 보이는 게 바로 이런 코인들입니다. 자, 이런 애들. 앞서 말씀드린 특징이 전부 있어요. 자, 한번 볼게요. 자, 이제서야 거래량이 좀 나와주고 있고 마찬가지로 상장한 다음에 밑으로 쭉 뺐고, 그 다음에 바닥 지지, 바닥 지지, 바닥 지지, 그리고 이제야 거래량이 나와주고 있는데 얘를 좀 많이 올랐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겠지만 지금 천사백 원에서 이천 원까지 간 거. 그래서 아직 충분히 먹을 폭이 남아 있겠다. 충분히 먹을 폭이 남아 있겠다라고 판단을 한 거고, 그 이유가 이 펌프코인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자, 얘는 누가 봐도 털어먹고 간 차트가 맞거든요. 근데 바닥 구간에서 거래량이 나왔을 때가 칠십 원, 팔아먹고 나간 가격이 구백 원입니다. 열 배가 넘어요. 근데 이 기간이 구월 십일일부터 구월 이십삼일까지입니다. 그러니까 십이 일 만에 털어먹고 나간 거예요. 그래서 이 정도는 나와야 상승의 폭이 맞겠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좋게 보고 있는 지금 이 코인도 굉장히 상승이 많이 나와줄 수 있겠다. 왜냐하면 지금 역대급 거래량이 또 들어왔고 오늘 개미털기의 흐름까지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게 보고 있는 코인입니다. 그리고 이런 애들이 진짜 수두룩 빽빽합니다. 왜냐하면 지금은 번갈아서 올라가는 시장이니까 정말 단순해요. 시장은 항상 패턴을 만들고 거기에 좀 발빠르게 대응할 때가 수익률이 가장 좋습니다. 자, 굳이 시장을 거스를 필요가 있을까요? 그냥 저같이 패턴 연구해서 어차피 당분간은 똑같이 시장이 흘러갈 거니까 이런 거 하나 만들어 놓고 그냥 계속 꿀 빠는 거죠. 계속 돈 벌고 돈 복사하고. 아는 사람들은 이미 사실 혼자 돈 많이 벌고 있을 겁니다. 이거 눈치챈 사람들은. 저같이 미친놈들이 한 번씩 영상에 공개를 해서 그렇지. 그래서 앞으로 리플 분석 영상과 별개로 이렇게 최신 유행하고 있는 그런 매매법들도 같이 공유를 드릴 예정이고요. 아, 그냥 난 모르겠다. 학생 때가 아니라 그냥 머리가 안 돌아가서 잘 모르겠어요. 종목으로 찝어주세요 하시는 분들은 제 개인 번호로, 지금 화면에 나오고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종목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제가 이렇게 그날그날 급등세가 나와줄 수 있는 코인들 좀 공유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인 시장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이렇게 최신 트렌드에 민감하게 반응하면은 충분히 뭐 리플만 아니더라도 먹고 나올 폭이 있으니까 이런 거 한번 뭐 종목으로 받아보셔도 좋고 저랑 같이 공부하셔도 좋으니까 신경을 꼭 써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자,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 더욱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트레이더 정호였습니다.